Welcome back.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말 그대로 상상 그 이상입니다. 기술, 디자인, 그리고 전투기급 성능이 결합된 이천삼십 년형 하이퍼카, 그 이름도 강렬한 Mighty Dragon FFetter Jatt. 이름에서 느껴지듯 이 차량은 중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청두 J 이십 Mighty Dragon에서 직접 영감을 받은 모델입니다. 차량의 디자인은 물론 공기역학 구조, 내부 기술까지 철저히 전투기 컨셉으로 설계되었고, 이는 자동차라기보단 마치 땅 위를 나는 기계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죠. FFetter Jatt의 외형은 기존의 자동차 디자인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차량의 전체 윤곽은 스텔스 전투기의 기체 형상과 유사하게 비대칭 설계로 되어 있으며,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각 설계된 각도와 표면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흡기구처럼 보이는 V자형 에어로 인테이크가 중심을 잡고 있고, 양쪽 날개처럼 뻗은 헤드라이트는 J 이십의 캐노피 형상을 그대로 본떠 제작되었습니다. 차체는 완전한 카본세라믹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가벼우면서도 충격 저항력이 매우 높고, 전투기 외장 코팅에서 착안한 나노광학 스텔스 도료가 적용되어 낮에는 메탈릭 실버로 보이다가 밤에는 암흑에 녹아드는 독특한 색상 변화를 보여줍니다. 측면에는 고정형 winglet 스타일 사이드 플랩이 달려있으며 차량의 downforce를 증가시켜 고속에서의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 풀카본 터빈 디자인으로 바람이 지나가는 방식까지 고려해 공기 흐름을 최적화합니다. 후면부는 J 이십의 추력 편향 노즐을 연상시키는 쿼드 머플러와 스텔스 꼬리날개 형상으로 디자인된 액티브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속 주행 중 자동으로 펼쳐지며 동시에 제동 시에도 에어 브레이크 역할을 해줍니다. 이 모든 디자인 요소는 단지 화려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성능 향상을 위한 정밀한 엔지니어링 결과물입니다. 성능 역시 놀라울 정도입니다. FFetter Jatt는 tri-hybrid 시스템을 기반으로 구동되며 전기 듀얼 모터와 함께 탑재된 삼 점 이 리터 tri-turbo 수소 연소 엔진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총 출력은 천사백 마력, 토크는 무려 천오백 엔엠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일 점 칠 초.
최고 속도는 시속 사백사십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으나 제로 백보다도 이 차량의 진짜 가치는 중속 가속 구간에서 드러납니다. 백에서 삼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육 초면 도달하며, 이때 차량의 공기역학적 장치는 전투기처럼 유기적으로 작동합니다. 주행 중에는 에이아이 기반 스텔스 모드가 활성화되어 도로 노면, 풍속, 기온, 타이어 온도까지 고려한 실시간 주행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마찰 기반이 아닌 자기부상 기반 회생 제동이 일부 적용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브레이크는 실제 패드를 최소한으로 사용하면서도 제동거리는 극단적으로 짧습니다. 서스펜션은 자율 유압 조절식이며 차체의 무게 중심을 실시간으로 변경해 중력 가속도를 분산시킵니다. 드라이빙 모드는 총 여섯 가지이며 이 중 가장 독특한 제트 모드는 실제로 비행 시뮬레이션과 연동되어 차량 내부 후드가 전투기 조종 환경으로 전환됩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말 그대로 전투기 조종석이 펼쳐집니다. 운전석은 단독 캡슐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조수석은 따로 구획되어 조종 공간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는 이백칠십 도 반원형 디지털 올리드 판넬로 구성되어 있고, 좌우 사이드 미러 대신 카메라 피드가 통합된 파노라마 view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조이스틱 기반의 하프 요크 스타일이며 수동 조작 없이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도록 햅틱 터치 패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지포스를 견디기 위한 파일럿 스타일 full support 시트이며 안쪽에는 냉각 젤이 내장되어 장시간 고속 주행에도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음향 시스템은 방향성 입체음 구현이 가능한 웨어러블 서라운드 시스템으로 차량의 소리를 전체적으로 재구성하거나 완전히 차단하는 스텔스 사운드 필터 모드도 지원됩니다. 주행 중에는 차량 내부를 전투지휘실처럼 구성할 수 있는 Tactical 에이알.